안녕하세요. 이글스 팩토리의 최비가나입니다. 오늘은 암웨이 사업을 하시는 사장님들 중에 좀 나는 힘들다 하시는 사장님들께 몇 가지 질문을 드려볼까 해요. 저는 누군가를 비판하거나 그렇다고 누군가에게 비판받으려고 하는 영상을 아니라는 것을 미리 알려드립니다. 저는 한 5, 6년 동안 암웨이 사업을 진행했었고요. 그 다음에 파운더스 PT라는 것까지는 한번 해보고 뭔가 <laughs> 마음이 좀 힘들다 보니까 거기서 스탑하고 나온 케이스입니다. 사장님들, 암웨이 사업에서 성공하려면 어떻게 하셔야 돼요? 시스템 미팅에 가셔서 암웨이 성공 방법, 노하우를 배우셔야 하잖아요. 저는 제가 아주 아파서 못 일어나거나 혹은 제 아이가 아파서 병원에 입원해 있어 제외하고는 다 100% 참석했다라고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걸 배웠어요. 맞아요. 성공하려고 하면은 기본 자질들을 많이 배울 수 있어요. 지금 몇 년도예요? 2020년도. 맞아요. 2020년도를 살아가고 계신 거죠. 이 사업의 비전을 보게 해준 성공하신 그 암웨이 사업가분이 계세요. 그분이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100명이 암웨이 사업을 한다라면 100명 모두 다 다른 암웨이를 하고 있다라고요. 최소한 일주일에 한 번, 많게는 두 번 정도 그 이상씩 미팅을 가면서 때의 흐름이나 이 많은 빠른 변화를 배우지는 않았어요. 무한 반복으로 자질을 배우기는 했습니다. 그건 인정해요. 같은 내용을 무한 반복하시는데 정말 100명이 다른 암웨이를 하고 계실까요? 그러한 분들은 특별한 케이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소수가 있는 곳에 가서 기회를 잡아라. 암웨이 사업자가 소수라고 혹시 생각하시나요? 제가 이러한 영상을 남기는 이유 중에 하나는 나와 보니까 정말 배울 게 너무 많더라고요. 2020년 남을 그렇게 신경 쓰지 않아요. 주위에 둘러보면 그룹 말고 나오는 아이들도 정말 많아요. 자신의 삶이 소중한 거죠. 그곳에 나와서 무언가를 똑같이 배우라고 한다라면 좋아할 젊은 사람들이 있을까요? 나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저를 찾아오게 하는 거는 지금은 현대 사회에서는 너무나 많은 방법들, 좋은 세상에 살고 계세요. 제가 누군가에게 찾아가서 이것이 좋다라고 이야기하는 거를 좋아하는 사람은 없다라는 거 인정하시죠? 이 사업이 좋다, 나쁘다, 맞다, 틀렸다 이게 아니라요. 이 성공하지 못하고 힘든 이유를 저 자신에게서 정말 매일매일 찾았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면 자책을 하게 되고 너무 힘든 시간을 겪었어요. 저도 소중하고 우리 사장님들의 삶도 소중하기에 여러 가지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다. 현 시대에 맞게.
기회가 꼭 하나만 있는 건 아니다. 본인들 자책하시지 마시고 몸과 마음이 건강한 생활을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으로 오늘 영상 여기까지 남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글스 팩토리의 최비가나였습니다.